마이크를 조금, 아, 마이크 이렇게 놓고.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먹을 음식은 떡볶이, 떡볶이에요. 너무 맛있어. 아, 살아있다. 맛이 기가 막히다. 아, 내가 한 거지만 너무 맛있는데? <laughs> 자, very nice apple, very nice apple. 음, 자기야. 오케이. 오케이.
อ่าแล้วไม่คืออะ ตอนนี้ setting เหรอ แล้วไม่คืออยู่ที่ไหน
응? 오케이. 마이크 유니. 음, 소리. 치즈. 아, 비주얼 봐봐.
No! God, please, no!
예술이지. 마이크 위치 한번 바꿔볼게요. 마이크가 일로 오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카메라도 살짝 옮겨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감사히 먹겠습니다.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Finish tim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키를 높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놓고 위에를 바라보면서.